멍충해. 자, x의 제곱은 구란 이런 식이 있어. 이런 식으로 우리 뭐라고 불러?
이 차 방정식.
그래서 참인 x값을 해 또는 근이라고 해. 선생님 x는 풀마 삼이라고 참인 x값을 구해 써놨어. 그럼 근을 구한 거야. 이 이 차 방정식 근을 구한 거라고. 근데 이 이 차 방정식의 이 근을 간단히 이렇게도 말을 해. 제곱해서 구가 나오는 참인 x값이잖아. 얘를, 얘를 구의 제곱 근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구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구의 제곱근은, 구의 제곱근은 삼이다 라고 말을 하면 이거는 틀려. 왜? 제곱해서 구가 나오는 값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삼 두 개가 있는 거지. 하나만 써놓으면 맞는 거야? 틀리는 거야? 틀리는 거지, 그치? 응? 그럼 선생님이 사의 제곱근을 물어봤어. 사의 제곱근은 뭐니? 라고 물어봤으면 너는 x의 제곱은 사라는 이 차 방정식을 생각해야 되는 거야, 이제. 그래서 참인 x값이 뭐지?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 거지. 얘를 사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수가 나오면 이때 참인 x값은 이런 식으로 말해주면 되거든. 근데 문제는 x의 제곱은 삼 같은 거야. 일을 제곱하면 일이고 이를 제곱하면 사잖아. 그래서 참인 x값은 분명히 일과 이 사이에, 이것도 못 쳤냐? <laughs> 일과 이 사이에 뭔가가 있단 말이야. 이게 일 점 칠삼이 땡땡땡땡 비순환 무한소수로 가. 비순환 무한소수로 나온다고. 응? 이때 참인 x값을 이렇게 써줘야 되거든. 근데 이게 쓰기가 연락 귀찮아. 수학에서 연락 귀찮으면 자꾸 기호라는 걸 만들어내. 그 기호가 루트야. 응? 이때 이 R 모양을 변형시켜서 이렇게 기호를 새롭게 만들어낸 거야. 응? 이놈을 간단히 제곱해서 삼이 나오는 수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루트 삼이라고 쓰기로 한 거지. 새로운 약속이지. 근데 플러스도 있지만 마이너스도 있잖아. 그래서 풀마 루트 삼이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삼의 제곱근이 뭐니? 라고 물어본다면 너는 제곱해서 삼이 나오는 이런 방정식에서 참인 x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그리고 얘를 삼의 제곱근이라고 불러요. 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 참인 x값이라는 게 꽤 중요한 의미가 있지. 얘네들은, 얘네들은 참인 x값이니까 이걸 여기다가 쳐넣으면은, 쳐넣으면은 이 플러스 기호는 생략해도 됩니다. 루트 삼을 제곱해주면 삼이 나온다는 의미지. 또 마이너스 루트 삼을 제곱해주면 또 삼이 나온다는 의미야.
알았어? 이게 제곱근의 뜻이야. 그러니까 새로운 기호를 만들어낸 거지. 그러니까 x의 제곱은 사가 있으면은 x는 풀마 이라고 써도 되지만 루트를 사용해서 표현해주면은 x는 풀마 루트 사인 거지. 얘하고 얘는 같아야지. 다르면 안 되지. 그러니까 루트 사하고 이하고 같은 거고 마이너스 루트 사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같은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지금 내가 한 설명을 다음 시간에 네가 해.